안녕하세요. 다부자 상사의 카매니저 이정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곧 다가올 추석 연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자동차 네고왕! 이번 주에 연휴 동안에 올라오는 차량들은 금액이 영상 표지에 있는 금액으로 기간 한정 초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원래 전국 최저가인데 더 저렴하게 되냐고요? 더 네고가 되냐고요? 안 되는 거 가능하게 제가 대표님과 네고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기간은 9월 30일부터 10월 4일까지로 연휴 기간 동안에만 가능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벤트성으로 기간 이후엔 원래 금액으로 돌아가니까 고민보다 전화 먼저 부탁드릴게요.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탁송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짧은 영상이었지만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